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각인이 고민될 때 하나의 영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제가 제작했던 절정과 절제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 영상을 하나로 붙여넣은 모음집입니다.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창술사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번 창술사 영상도 이전 영상들처럼 하나의 각인에 대한 직업을 알아볼 예정이며, 이번에는 절정 각인을 채용하는 창술사의 장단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창술사. 전장의 창이 되어 적을 섬멸하라. 창술사는 2019년 4월 24일 때 출시된 직업입니다. 같은 무도가 클래스 중 유일하게 도구를 사용하여 싸우는 직업입니다. 창술사는 무기로 창을 사용합니다. 또한 두 가지 각인이 있는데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가득 채운 후 스탠스를 바꾸면 강력한 버프를 얻는 절정 각인과 집중 스탠스를 사용할 순 없지만 난무 스킬의 피해량이 증가하는 절제 각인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절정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 근접 캐릭터 치고는 상당히 넓고 긴 reach를 가진 스킬들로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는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명 스탯을 투자하지 않아도 본인 치적 시너지와 아이덴티티 치적 상승 효과로 자체 치명타 적중률을 확보가 가능합니다. 각성기의 피해량을 높일 수 있는 특화 직업의 각종 스탯을 상승시켜주는 뛰어난 버프가 있다는 점으로 인해 각성기의 딜이 강력합니다. 적당한 무력 수치와 파괴 스킬이 많으며 카운터의 스킬 쿨 타임이 짧은 점으로 기믹 수행에 매우 좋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레벨 홍염을 필요로 하지 않으며 보석의 영향을 받지 않는 보정 컨텐츠에서도 좋은 편입니다. 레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체방 수치가 높으며 이동기가 좋아 생존력이 뛰어난 편입니다. 세 번째, 단점. 자체 치명타 적중률을 확보하다 보니 파티원 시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또한 스탠스 버프가 총 3단계로 나뉘어져 있지만 3단계를 제외한 두 가지는 있으나 마나한 저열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아이덴티티 게이지에 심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기에 무력화 부위파괴가 필요한 상황에서 3단계가 아니어도 스탠스를 변경해야 하기에 창술사의 딜량은 많이 떨어집니다. 또한 종결 세팅을 하고 나서 고정으로 사용하는 각인을 제외한 나머지 각인들에 대한 효율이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직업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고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절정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총평을 얘기하자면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으며 자체 버프와 짧은 스킬 쿨 타임의 생존력이 좋다는 게 장점이며, 파티 시너지를 잘 받지 못하며 기믹 수행을 위한 딜 감소와 낮은 고점을 가지고 있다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절제 각인을 채용한 무도가 클래스의 창술사 장단점 영상입니다. 하나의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자주 사용하는 스킬 트리와 각인도 무엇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기 위한 목적을 가진 영상입니다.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창술사. 전장의 창이 되어 적을 섬멸하라. 창술사는 2019년 4월 24일에 출시된 클래스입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4명의 무도가 클래스 직업 중 가장 마지막에 출시된 무도가 클래스입니다. 창술사는 상황에 맞추어 변형창을 사용해 주변 위치한 적들을 쓸어버릴 수 있는 난무 스탠스, 날카로운 창으로 순간 높은 피해를 줄 수 있는 집중 스탠스를 사용해 적장의 적들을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시원한 타격감과 시각적 효과로 캐릭터의 재미와 특징이 뚜렷한 클래스입니다. 창술사는 대표 무기로 창을 사용하고 있으며 아이덴티티는 듀얼 스탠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덴티티인 듀얼 스탠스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두 개의 스탠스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어 스탠스를 유지하거나 적을 공격하는 것으로 듀얼 게이지를 최대 3단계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탠스 변경 시 보유한 듀얼 게이지를 모두 소모하여 보유했던 게이지 단계에 따라 그에 걸맞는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난무 스탠스는 듀얼 게이지 1단계로 이동속도 5% 증가, 2단계로 이동속도 10% 증가, 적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 3단계로는 이동속도 15% 증가, 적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 치명타 피해 25% 증가하는 효과를 얻습니다. 집중 스탠스는 듀얼 게이지 1단계로 공격속도 10% 증가, 2단계로 공격속도 10% 증가, 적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 3단계로는 공격속도 10% 증가, 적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 치명타 적중률 15% 증가하는 효과를 얻습니다. 그리고 창술사가 사용하는 직업 각인은 두 가지로 절정과 절제가 있습니다. 듀얼 게이지 3단계가 가득 찬 상태에서 스탠스를 전환할 때 획득하는 난무와 집중 3단계 효과 대신 보다 강화된 절정 난무와 집중 효과를 획득하며 절정 난무의 효과로는 공격 속도가 12.5%, 13.8%, 15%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가 12.5%, 13.8%, 15% 증가하고 치명타 적중률이 20%, 22.5%, 25% 증가하며 절정 집중의 효과로는 이동속도가 15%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가 15%, 17.5%, 20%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가 37.5%, 43.8%, 50% 증가하는 절정 각인과 집중 스탠스를 사용할 수 없지만 난무 스킬의 피해량이 18%, 27%, 36% 증가하는 절제 각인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절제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의 장단점과 자주 사용하는 스킬 트리와 각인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절제 창술사의 장점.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의 무력화가 대부분 부여되어 있으며 고신속 베이스로 쿨 타임이 짧다 보니 지속적으로 무력화 스킬을 사용하여 높은 수치의 무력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부위 파괴 또한 순간 및 누적치가 높아서 기믹 수행 능력이 뛰어난 편입니다. 특화에 투자할 필요가 없는 고식속으로 기본 이동속도도 빠르고 스페이스바 쿨 타임도 짧은 데다 일섬각을 상시로 사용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매우 우수하며 치고 빠지는 무빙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렇기에 빠릿한 몸놀림으로 백 어택 포지션을 잡기, 쉬운 편에 속합니다. 절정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에 비해 돌격대장, 아드레날린 등 각인 선택이 자유롭고 시너지 스킬과 카운터 스킬을 제외하면 전부 100어택 판정이기에 기습의 대가 각인과 사멸의 대지 세트 효과를 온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딜링 스킬들의 데미지 편차가 매우 적어 무지성으로 스킬 사이클만 빽빽히 돌려도 무난히 준수한 딜량을 뽑아낼 수 있는 저점이 보장되며 아이덴티티 게이지 획득량을 증가시켜주는 풍요 룬에 대한 내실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듀얼 게이지를 채울 수는 있지만 전환할 때 획득하는 추가 버프를 받을 수는 없지만 채워진 듀얼 게이지를 소모하여 스킬 피해량을 증가시켜주는 최후의 판단 tripod를 채용하여 데미지 증가 옵션을 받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절제 창술사의 치명 특성과 사멸의 대지 세트, 아드레날린 각인, 100어택 10%와 청룡진 18% 등 높은 치명타 적중률로 신속 캐릭터치고는 치명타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은 편입니다. 세 번째, 절제 창술사의 단점. 사멸 세트 채용할 경우 보스의 프리 딜 타임이 길 경우 스킬을 계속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 마나가 부족하여 마나 음식과 마나 회복 및 쿨 타임 감소를 시켜주는 단죄 심판 룬의 효과를 필요로 합니다. 주력 시너지 및 사전작업 스킬인 청룡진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24초로 길어 딜링 스킬을 사용하기 전 쿨 타임이 다 돌아야 하기 때문에 고레벨 홍연 보석을 필요로 합니다. 신속 특성을 베이스로 끊임없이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 지속 딜러에 속해 기믹과 기믹 사이에 아드로핀과 암흑 수류탄을 긁어모아 순간 폭딜을 넣어야 하는 현재 딜몰이 메타에서 힘이 많이 떨어집니다. 치명타 적중률이 자체적으로 높아 파티 내에 치명타 적중률 효율을 받지 못하며 그로 인해 다른 파티 시너지 효율을 잘 받는 직업에 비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많이 채용하는 스킬 트리와 사이클. 이동기 스킬 일섬각과 카운터 스킬 천량추, 버프 스킬 청룡진을 사용하며 주력 딜링 스킬로는 반월섬, 맹룡열파, 열공참, 연환섬, 회선창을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스킬의 tripod와 추천 룬은 맹룡열파, 반월섬, 연환섬, 열공참, 일섬각, 천량추, 청룡진, 회선창 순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맹룡열파의 빠른 준비, 우회배기, 각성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심판을 사용하고 심판이 없을 경우 압도를 사용합니다. 반월섬의 난무특화, 최후의 판단, 강풍배기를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단죄를 사용하고 단죄가 없을 경우 집중을 사용합니다. 연환섬의 치명적인 공격, 최후의 판단, 광휘의 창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질풍을 사용합니다. 열공참의 난무특화, 강화된 일격, 초극회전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질풍을 사용합니다. 일섬각의 탁월한 기동성, 최후의 판단, 강회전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출혈을 사용합니다. 천량추의 탁월한 기동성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속행을 사용합니다. 일섬각과 천량추는 일반적인 레이드에서 무조건 채용하는 스킬로 주력 스킬을 전부 12레벨로 올렸을 때 남은 스킬 포인트로는 모두 10레벨까지 찍을 수 없기에 두 스킬 중 하나는 4레벨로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4레벨로 채용하는 것은 천량추이며 이게 무조건 맞는 것은 아닙니다. 청룡진의 빠른 준비, 집중 공략, 치명적인 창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집중을 사용합니다. 회선창의 마력 조절 또는 탁월한 기동성, 약점 포착, 연속 회전을 채용하며 추천 룬으로는 질풍이 있습니다.
스킬 사이클로는 청룡진, 반월섬, 맹룡열파, 연한섬, 열공참, 회선창, 연한섬, 열공참 이후 반복하는 걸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자주 사용하는 각인. 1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원한과 절제가 있습니다. 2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기습의 대가와 저주받은 인형이 있습니다. 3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돌격대장이 있습니다. 이후 고대 액세서리 단계에서 1레벨로 자주 사용하는 각인으로는 아드레날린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절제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스킬 트리와 각인은 로아와 사이트를 통해서 자주 사용하는 걸로 알려드렸으며 취향과 레이드 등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함으로써 영상에 나온 것들이 무조건 맞는 내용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느끼셨을 때 이건 조금 다른 것 같다고 느낀다 하는 것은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영상의 업로드 시간은 매일 오전 11시입니다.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용바.